안녕하세요. 약초로 백세입니다. 자, 오늘은 이 산속에서 많이 놀고 있습니다. 시원하게 이 느껴지며 공기도 상쾌합니다. 자, 제가 오늘 이 촬영할 이 약초입니다. 전체적인 모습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좀 더 큰 녀석으로 와서 보겠습니다. 자, 줄기가 굉장히 이 굵게 자라고 있습니다. 보이시죠? 자, 요, 여기 새순은 이 멧돼지와 고라니가 뜯어 먹었는 것 같습니다. 굉장히 크게 자라고 있습니다. 요즘은 꽃이 아름다워 관상용으로 많이 식재하며 식용과 약용으로 두루 쓰이는 어아리입니다. 제가 지금 촬영하는 약초는 참어아리입니다. 줄기 끝에 잎자루가 있어 다른 물체를 잘 감고 올라갑니다. 한번 볼까요? 자, 보이시죠? 이 덩굴성 식물이며 어린 잎은 쓰고 맵기 때문에 데쳐서 그늘에 말려 나물로 먹고요. 산기슭이나 풀밭 등지에서 잘 자라는 미나리 아제비과의 식물입니다. 추운 겨울에는 잎과 줄기가 모두 떨어지나 이 뿌리는 살아남아 이른 봄 새싹을 피웁니다. 여름에 줄기 끝과 잎기다랑이에서 내장에 흰색의 꽃이 피며 같은 위령선이라 부르는 사이질방은 이 줄기를 약재로 사용하나 이, 이, 이 어아리는 뿌리를 약재로 사용합니다. 제가 뿌리를 갤려하니까 조금 음, 아쉽게 느껴집니다. 그냥 이 영상으로 가름하겠습니다. 따뜻한 성질이며 맛은 쓰며 독성을 약간 가지고 있고요. 줄기는 가늘고 연약해 보이지만 만져보면 단단해져 잘 끊어지지 않습니다. 아주 단단합니다.
여름에 꽃봉오리를 채취하여 깨끗하게 씻어 물기를 제거한 후 이 설탕과 일 대일로 혼합하여 보름 정도 숙성한 후에 차로 끓여 마시면 이 고혹적인 향이 나서 마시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또한 뿌리는 햇볕에 말려 달여 먹고요. 이 관절염으로 걷지도 못하는 사람이 말린 뿌리를 아침에 달여 먹고 오후에 멀쩡하게 걸어 다닌다고 할 만큼 약성이 굉장히 뛰어납니다. 안토시아닌, 사포닌, 아네모닌, 쿠마린, 플라보노이드 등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파리가 한 마리 잎에 달라붙어 성가시게 합니다. 효능 몇 가지 살펴보겠습니다. 혈관 탄력성을 잃게 하는 혈전 생성을 억제하여 이 동맥경화증을 예방하여 중풍 후유증을 예방합니다. 그리고 개선해줍니다. 중풍은 뇌혈관이 막히거나 터져 발생하는 뇌경색, 뇌출혈 등으로 발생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이 발병률이 높아지며 치유가 달되지 않고 회복하는데도 많은 시간이 걸립니다. 당뇨, 고혈압, 고지혈증, 비만 등의 성인병과 가족력, 심한 스트레스, 흡연, 음주 등으로 많이 나타납니다. 뇌기능 상실과 뇌기능 장애 후유증이 나타납니다. 반신불수, 사지마비, 언어장애, 보행장애, 안면 신경마비 등의 후유증과 재발 가능성이 아주 높아지고요. 이 어아리는 피를 맑게 하는 혈액정화작용이 뛰어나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합니다. 뇌혈관에 혈액을 많이 공급하여 중풍 후유증을 개선하는 데 탁월한 약초입니다. 또한 혈액 속의 콜레스테롤, 중성지방 수치를 낮추어 혈관질환을 일으키는 고혈압, 고지혈증을 개선하고요. 이 탄수화물 섭취로 인한 혈당을 천천히 올려주어 당뇨병 치료에도 도움을 줍니다. 폐기능이 강화되어 기관지 건강에 탁월하고요. 폐기능 저하로 나타나는 폐렴, 천식을 개선하며 이 기침과 가래가 오래 지속되는 만성 기관지염을 치료하는 데도 큰 도움을 줍니다. 또한 급성 편도선염, 인후통 치료에도 도움을 주어 목통증으로 인한 이 목아픔 증상을 이 낫게 하는 효과도 큽니다.
또한 이 통풍치료에 큰 도움을 주며 치아 건강에도 좋은데요. 혈액 속에 과다하게 쌓인 요산 수치를 소변으로 배출합니다. 관절이 심하게 붓는 증상으로 발가락에, 발가락 통증에서부터 팔꿈치, 발목, 무릎, 손가락, 팔꿈, 발꿈치 등 관절과 관절마디의 극심한 통증을 완화하고요. 이 치통의 원인인 충치를 예방하여 잇몸이 튼튼해져 치아 건강과 구강 건강에도 좋습니다. 황달성 간염을 치료하여 간이 건강해지고요. 진통작용과 항염 효과가 탁월하여 뼈관절과 뼈건강의 약효가 가장 빠른 약효입니다. 관절의 염증과 통증을 줄여주어 뼈마디 통증인 류마티스 관절염을 개선하고요. 허리, 어깨 통증, 예, 노화로 인한 무릎 통증인 퇴행성 관절염과 근육통, 신경통의 통증을 크게 완화합니다. 또한 노화로 인한 골밀도가 낮아져 뼈가 약해져 골절상을 일으키는 노인 골다공증을 예방하여 뼈가 건강해집니다. 뿌리를 말려 삼십 그램을 물 이 리터에 넣고 달여 하루 한 잔 마시면 좋고요. 그러나 임산부와 허약체질인 사람은 먹지 않는 게 좋습니다. 양도 조절해서 먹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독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자, 웬만하면 구독과 좋아요도 한번 눌러 주십시오. 제가 이 부탁은 요즘 잘 안 하는데 이 구독자 수가 안 늘어나서 큰 이 낭패입니다. 그러니까 이 저를 도와주시는 마음으로 구독과 좋아요를 한 번씩 눌러주면 고맙겠습니다. 자, 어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